안녕하십니까? 예, 세탁업은 한인사회 경제의 젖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현재 일리노이의 세탁업소가 몇 개나 되며 또 그중에 한인업소는 또 얼마나 되나요?
지금 현재 라이선스를 신청한 업소가 약 1,000 업소에 달하고 그리고 현재 한인 세탁 업소는 약 700여 업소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 70% 정도를 한인이 소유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습니다. 70%라고 하는 것은 공장을 의미합니다. 예.
네, drop-off는 제외하고,
그렇죠. 만약에 drop-off를 포함을 시킨다면 약 한 2,000여 업소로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10여 년 동안 뉴스에 자주 등장했던 용어가 환경정화기금 또는 토질정화기금인데요. 이 세탁업과 환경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용어인데 이게 무엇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토질정화기금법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오염된 토지를 청소하기 위해서 각 기금, 그러니까 돈을 걷는다, 걷어서 세탁인들에게 돈을 걷어서 오염된 업소를 청소한다. 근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안 하니까 법으로 만들어서 강제적으로 기금을 받아서 청소하는 법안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환경정화기금의 법제화가 90년대에 이루어졌죠.
예, 그렇습니다. 1997년도에 법안을 올려서 통과를 시키고 1998년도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 환경법의 중심에는 퍼크라는 세탁용제가 등장합니다. 이 퍼크의 어떤 면 때문에 규제를 시작한 건가요?
과거에는 석유 세제를 없애면서 퍽이 상당히 세탁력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인체에 유해한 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권장했던 한때는 상당히 놀라운 솔벤트다. 즉 다시 말하면 miracle solvent다. 그래서 권장을 했었는데 계속 리서치를 하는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게 암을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kidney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또는 토지를 오염시키고 결국에는 식수를 오염시켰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 퍽이 blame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재가 시작되게 되는 거죠.
네. 2003년에는 기금법안 시한일을 2010년에서 10년 더 연장해서 2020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당시에 환경법이 일리노이만 있은 게 아니고 동시에 여러 개 주에서 동시에 환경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시행이 됐는데 이분들도 처음 법을 만들다 보니까 법안 자체에 문제점이 있고 또한 자기네들이 펀드가 부족하기 때문에 license fee라든지 모든 걸 인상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법안으로는 인상할 수가 없었던 게 가장 큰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주에서는 환경정화기금법이 운영하던 회사들이 도산함으로 인해서 이 환경법이 사라졌고 유일하게 시카고에만 존재하게 되는데 이때에 2020년까지 연장을 하면서 기금을 더 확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이 환경법을 죽일 수도 있었던 절호의 찬스였는데 우리가 그 당시에 이 환경법을 없애지를 못하고 지금까지 오게 되는데 사실 그 당시에 환경법을 없애도 되는 가장 좋은 요인은 그 당시에는 오염 조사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 당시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우리가 가게를 사고 팔고 할 때에 가서 오염 조사를 하자, 매매 시에. 그러면은 오염 조사할 것 같으면 안 판다, 그런 식으로 해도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실상 환경법이 죽어도 어느 누가 오염이 됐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좋았던 시기인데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됐는지 여하튼 그 당시 세탁협회가 동의를 하게 되고 그래서 2020년까지 연장하게 됐습니다.
퍼크의 사용은 대다수 세탁업자분들에게 상당히 절대적인 것인데 2010년에는 사용을 금지시키려는 법안이 발의돼 큰 문제가 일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퍽을 사용을 금지시키려 했는데 사실은 꼭 금지보다도 그 조건이 있습니다. 2028년에 대체 솔벤트가 개발이 되면은 2030년부터 사용을 금하겠다. 근데 사실 대체 솔벤트가 개발이 된다면은 저희들도 굳이 퍽이란 세제를 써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대체 솔벤트라고 하는 것은 일단 퍽보다 가격이 싸야 되고 세탁력이 뛰어나야 되고 우리 몸의 건강에 해롭지 않아야 되는 그런 조건을 가진 대체 솔벤트를 말합니다. 만약에 그게 개발된다면은 굳이 퍽을 쓸 사람도 없고 법으로 2030년에 금지한다 해도 사실상 우리하고는 무관한 그런 얘기죠. 그렇지만은 만약에 2028년도에 대체 솔벤트가 개발되지 않았을 때는 또 연장시킬 수 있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협회 차원에서 대처를 잘 해서 지금 현재는 4년에 2시간 교육받는 걸로 그렇게 변경을 시켜놨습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작년 8월에 주지사가 이 한인 세탁업소 앞에서 서명을 했던 HB 4526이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HB 4526 내용은 저희들이 PERC 사용을 금지한다는 조항을 빼는 대신에 저희들이 매 4년마다 2시간씩 교육을 받는 내용을 삽입을 시키면서 서로 합의가 된 내용이죠.
어쨌든 이 PERC 사용 기계를 계속 쓸 수 있게 했다는 거는 일단은 한인 업주들에게 좀 숨통이 트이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도 우리가 볼 수 있고, 근데 이 법안 자체가 PERC을 계속 쓰라는 그 문구가 그런 법안은 없습니다. 근데 항상 법은 문제가 될 때 새로운 법안이 등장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항상 마음 놓고 편하게 쓸 수는 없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모든 관계부처에서 데이터를 조사를 해서 2016년에 일리노이 EPA에 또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현재는 금지한다는 조항은 삭제됐지만 만약에 세탁인들이 조심해서 주의해서 사용하지 않는다면 또 크레스트우드에서 일어나는 식수오염 사건 같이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언제 또 그런 금지 조항이 법안에 새로운 법안으로 등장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홀가분한 마음이지만은 지속적으로 환경 오염이 되지 않도록 각 업소에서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 되겠네요. 이와 함께 최근 주목을 받는 것이 클레이본 주상원 의원이 발의한 법안 SB 0849, 이 라이센스와 수수료가 중요한 이슈인데요. 세탁업자의 희비가 엇갈리는 법안으로서 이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미스터 클라이본이 올린 그 법안 SB 0849 그 내용은 라이선스비를 줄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개인 회사가 윌리엄스 컴퍼니가 운영권을 쥐고 있는데 그 운영권을 일리노이 EPA로 넘기자, 이런 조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olvent tax도 없애고 그래서 라이선스비를 상당히 줄이는 그런 골자를 하고 있고 또한 솔벤트 업자가 지금 현재 라이선스가 없는 데에 팔아서 페널티를 부과를 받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것도 없애자, 이제 이런 조항들이 주요 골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희비가 엇갈리는 문제가 뭐냐면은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궁극적으로 환경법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라이선스비를 언급하면서 green solvent나 hydrocarbon은 일종의 license fee를 없애자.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지금 현재 환경법에서 제외를 시키자, 열외를 시키자. 즉 다시 말하면 freedom을 주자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모든 업소가 빚을 내서라도 다 green solvent나 그렇지 않으면 hydrocarbon 쪽으로 기계를 바꾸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펀드의 소스가 없어지기 때문에 환경법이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죽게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 환경법이 사라지게 된다면 현재 자기 업소가 오염된 분들은 보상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문제가 야기되게 되고 일단 오염이 안 된 사람은 일단 혜택도 못 받는데 fee가 안 나가니까 일단은 자유스러움을 이제 만끽하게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오염 안 된 사람한테는 아주 유리한 법안이 되고 오염된 분들한테는 걱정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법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일리노이 EPA랑 또 기타 단체들이 미스터 클레이본을 만나서 같이 협의를 하자. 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해서 일리노이 EPA는 오염 청소의 중요성을 알렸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HB 3349 법안에 attach를 시켜서 태스크 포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내년 말까지 약 1년 6개월에 걸쳐서 우리가 논의를 해서 전체적으로 한두 분야가 아니고 전체 환경법에 대해서 문제되는 부분을 논의하고 수정하자. 그렇게 해서 HB 3349가 이번에 통과되게 됐습니다.
특별 전담팀을 만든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세탁협회의 입장과 노선은 어떻습니까?
저희들은 상당히 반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거기에 가담을 해서 이거는 한두 개를 수정해야 될 문제가 아니다. 어차피 이 법안은 처음부터 불공정하게 시작을 했고, 만약에 왜 불공정한 법안이냐 그렇게 물으면은 오염 안 된 사람, 그 규정을 잘 준수한 사람들의 돈을 뺏어서 오염시킨 사람들을 상을 주는, 그러니까 혜택을 주는 그런 법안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법안 자체는 불공정성을 떠나서 수정돼야 될 부분이 많은데, 어차피 우리가 전문위원단, 그러니까 특별전담팀이 마련이 돼서 논의하고 수정해 나가는 데 대해서는 저희들은 상당히 긍정적이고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서 수정이 있어야 되나요?
지금 현재 세탁협회가 추진하고 있는 것이 저희들이 상당히 많은 세탁인들을 만나봤고, 아시다시피 이번에 우리가 Small Business Energy Saving을 통해서 무료 steam trap 교환 그 일을 하면서 기술위원장과 저랑 아주 많은 세탁인들을 만나봤습니다. 만나봤을 때에 우리 세탁인들의 문제점이 뭐냐? 지금 현재 보험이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일리노이 환경정화기금법에 의하면은 환경기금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은 첫 번째는 solvent tax, license fee, 그리고 insurance. Insurance는 옵션입니다. Insurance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데 insurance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insurance를 본인이 cancel하고자 할 때에 landlord한테 메일이 갑니다. 당신 빌딩에 있는 세탁소가 지금 환경 보험이 cancel된다. 그러니까 빌딩 주인들은 큰일 나는 줄 알고 notify를 합니다. 이 환경보험이 있어야 된다. cancel이 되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옵션이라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보험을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세탁인들이 많이 있고, 또 다른 문제는 뭐냐? 지금 그 보험을 들게 되면은 보험료만 내면 되는 게 아니고 보험을 유지하기 위해서 compliance 프로그램에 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compliance 프로그램에 가입하게 되면은 compliance 프로그램 membership fee를 내게 되고 또 1년에 4시간에 대한 CU 세미나를 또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3자 검사, 2년에 한 번씩 3자 검사를 하면서 100불 내지 200불 정도는 또 fee를 내게 됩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complain 하는 내용이 뭐냐? 보험이면 우리가 사고가 생겼을 때에 내 땅이 오염됐다 청구를 하게 되면은 바로 지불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스템은 뭐냐? 내가 우리 땅이 오염이 됐다 클레임을 하게 되면은 오케이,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세탁인들한테 돈을 걷어서 돈이 모여지는 대로 그것도 순서를 정해놨습니다. 오염도에 따라서 당신 차례가 되면은 청소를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일반적인 보험과는 상당히 거리가 멀고 또 보험료만 내면 끝나는 게 아니고 보험을 유지하기 위해서 compliance 프로그램을 통해서 3자 검사나 CU 세미나를 들어야 되는 그 상당히 불편한, 불필요한 그 부담을 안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은 보험을 안 든 사람, 그분들은 내가 오염되면은 내 돈으로 해결하겠다. 그분들은 landlord하고 이야기가 잘 돼서 또 어떤 landlord는 상관없다. 걱정하지 말고 보험을 들지 마라. 그래서 보험을 안 든 분들이 있는데 보험을 안 든 분들은 펀드 기금에 다 참여를 합니다. License fee 그리고 solvent tax 다 내면서 아무런 혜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두 가지, 한 가지는 보험에 가입 안 한 사람은 전혀 혜택이 없다는 거. 그리고 또 보험을 들은 사람들은 또 엑스트라로 돈을 내야 되는, 그러니까 compliance program membership fee라든지 말씀드렸다시피 삼자검사 fee라든지 CU 세미나에 참석하는 상당한 많은 부담을 안고 있는데, 저희 세탁인 협회가 많은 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협회 임원진들과 의논을 했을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하고 내미는 게 이 보험이라는 아이템 자체를 삭제해버리자. 보험이란 그걸 삭제를 하게 되면은 보다 부담을 줄 수 있게 된다. 그러면 보험이란 걸 삭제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전 세탁인, 그러니까 누구든지 펀드에 기여하는 사람은 100% 혜택을 주도록 하자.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license fee, 어느 업소든지 license fee solvent tax만 내면 내가 오염됐다 했을 때 오염 펀드에서 순수에 준해서 청소를 해주겠다. 항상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러면은 모든 게 간단해지고 어느 누구도 혜택을 못 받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나는 NFR letter를 받았다. 그래서 나는 오염 청소가 필요 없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NFR letter라고 하는 것은 오염 청소가 끝났든지 오염 조사를 해서 이상이 없다는 그 증명서인데 약 3년만 지나면은 은행에서도 오염 조사를 또 해보자 요청을 하게 됩니다. 가게를 사고 파는데 내가 과거에 NFR letter를 받았다. 그래도 사는 사람이 그래도 모르니까 오염 조사를 해보자 그러면은 오염 조사를 해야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환경 오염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안전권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만약 제가 보험을 안 들고 있었는데 가게를 팔 때 조사를 하니까 오염이 됐다고 발견이 되면은 갑자기 어떻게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본인 돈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고 전 세탁인들이 solvent tax license fee만 내면은 100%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유도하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그 보험 때문에 생기는 부담을 그 펀드라는 대안을 통해서 해결을 하자는 말씀이신데 그 펀드는 누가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펀드는 사실상 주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그걸 administration, 그걸 운영하는 회사가 지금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uncil이 7명이 결정을 해서 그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보험이 아니고 지금 예를 들어서 보험이 없어진다. 그래서 혜택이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보험이 보험료를 내는 사람은 보험료도 내지 말고 보험이라는 게 없어지면은 사실상 보험을 유지하기 위해서 있었던 compliance 프로그램이 전혀 필요가 없게 됩니다. 전혀 필요가 없게 되고 모든 걸 간소화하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청소가 예를 들어서 보험료 내는 돈이 줄어드니까 펀드가 줄어든다. 그러면 청소를 lifetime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그동안 저희들이 많은 실수를 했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당장, 왜냐하면 이게 한시법이기 때문에 2010년에 끝난다 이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2010년 되면은 끝이 나나를 지켜봤고 또 2010년에서 2020년으로 연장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2020년 안에 청소가 끝나냐 거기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하게 되는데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 시대의 끝을 내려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license fee는 license fee대로 올라가고 모든 fee들이 올라가니까 지금 현재 있는 세탁인들의 피해가 너무 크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생각을 달리 해야 될 때라는 거죠. 저희들이 환경정화기금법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야 될 때다. 그 이유는 뭐냐? EPA는 오염 청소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우리 한인 세탁인들은 슬기롭게 오염 청소가 몇 년이 걸리든지 상관하지 말고 우리가 세탁소를 하는 동안에 얼마나 적게 피해를 볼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적은 돈을 내면서 오염 청소에 대한 보장만 받으면은 저희들이 매매하는 데에 지장이 없고 저희들이 최소한의 fee로 우리 시대를 마감할 수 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우리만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고 차세대가 밀려오기 때문에 차세대 때에는 또 대체 솔벤트가 보다 나은 대체 솔벤트가 나올 수도 있고 드라이클리닝 방법도 바꿔질 수 있고 또 차세대들이 또 슬기롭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렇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한인 세탁업주들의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저희들이 태스크 포스 미팅을 하게 되면은 지금 HB 3349에 의하면은 과거에는 태스크 포스 미팅을 할 때 미팅 나오는 분들만 의견을 조율했는데 지금 3349 법안에 보면은 태스크 포스 미팅도 있지만은 public hearing이 세 번 하게 돼 있습니다. Public hearing을 세 번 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동참하셔서 그분들이 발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상하의원 그리고 세탁인을 대표하는 분들이 태스크포스에 가담을 하게 되는데 이분들이 참 왔을 때 public hearing을 할 때 여러분들이 불편한 점들을 기탄 없이 발표를 해줘야 그게 반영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아주 좋은 태스크포스 미팅이 진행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보다 좀 자세한 정보를 위한 문의처를 좀 알려주시죠.
일단 문의처는 제가 저희들이 웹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일리노이 한인세탁협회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앞으로 웬만한 그 업데이트 되는 뉴스는 웹사이트에 올릴 예정입니다. ILKADA, KADA는 Korean American Dry Cleaners Association을 말합니다.
네.
그래서 ILKADA.org.
네, www.ilkada.org.
예.
네.
제가 덧붙여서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한인 세탁협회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하고 기획안을 내놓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한다 하더라도 많은 세탁인, 한인 세탁인들의 동참 없이는 어떤 일도 성공시킬 수 없다는 것을 많은 세탁인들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 하는 그 아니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한인 세탁협회가 바른 길을 갈 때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힘을 실어줄 때에 우리가 기획한 일들이 다 목적을 이룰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환경과 세탁업자 모두 보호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세탁협회의 활동 주목하겠습니다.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